안녕하세요, 애청자님들. 저는 결혼 1년차 도자기 공방을 운영 중에 있는 30대 초반의 여성입니다. 제 남편은 현재 스타트업 회사에서 근무 중에 있어요. 제가 결혼할 때 친정 부모님께서는 아직 젊으니 돈을 쓰지 말고 모으라고 하시면서 집을 장만해 주셨고 덕분에 저희는 편하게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부모님께 감사한 줄도 모르고 자꾸 본인 식구들을 거지 취급하는 게 싫다면서 망나니처럼 구는 거예요. 진짜 남편을 알려면 취중진담이 정답이네요. 제 사연 들려드릴게요. 한 번은 여동생이 결혼을 하게 되면서 뒤풀이를 위해 친정집에 간 적이 있었죠. 당시 친척분들도 많이 계셨고 동생도 다음날 신혼여행을 가기로 한 상황이라 제부랑 같이 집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제부를 붙잡고 만취 술주정을 하며 자꾸 식구들에 대한 막말을 해댔어요.
내가 처가에서 살아남는 법 한 가지 알려줄게. 우리 장모님은 돈에 눈이 멀어서 선물 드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해. 그러니까 올 때마다 빳빳한 5만 원으로 최소 50만 원 이상 준비하는 게 좋을 거야. 안 그러면 막말을 오지게 먹거든.
그 말을 듣고 온 식구들이 어이가 없다는 듯 남편 쪽을 쳐다봤었죠. 남편 말만 들으면 엄마가 돈에 죽고 돈에 사는 사람이라는 거잖아요. 쉽게 말하면 사위의 정성을 무시하는 속물처럼 굴었다는 건데 저로서는 그 말을 듣고 정말 황당하게 느껴졌습니다. 모르는 사람이 보면 엄마가 사위의 돈을 착취하며 못된 짓을 하는 사람으로 생각하지 않겠어요? 하지만 현실은 달랐죠. 남편은 단 한 번도 용돈을 준비해 본 적이 없어요. 스타트업에 다니고 있는 본인이 벌면 얼마나 번다고 용돈을 드리냐면서 생일 때도 미역국이나 케이크로 때우려고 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엄마 용돈은 제가 몰래 챙겨드렸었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 한 번도 용돈을 바라신 적이 없었습니다. 항상 용돈을 찔러 넣어드리면 다시 돌려주시면서 케이크로 충분하다고 하신 분이세요. 그런데 그런 사람을 새로 식구가 된 제부한테 그런 식으로 없는 얘기를 하는 게 말이 되나요? 남편은 온 식구들이 눈치를 주는데도 술에 취해서인지 정신을 못 차리고 계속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만 내뱉는 겁니다. 엄마 이야기가 끝이 나자 여동생과 저에 대한 막말도 해댔어요. 평소 식구들에 대한 불만이 많았던 것 같은데 어디까지 하려나 싶어서 두고 보고 있었죠. 남편의 이야기를 듣고 있는 제부는 참 난감한 듯 보였습니다.
형님, 그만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식구들 앞에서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면 어떡해요.
제부는 어떻게든 남편을 말려보려고 했어요. 그러나 남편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심해졌죠. 집안이 떠나가라 술주정을 부려댔고 하다하다 가끔씩 일이 있을 때 보는 친척들까지 지목해가면서 불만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정말 기가 막혀서 말이 나오지 않았어요.
남편의 돌발 행동에 집안은 어수선해지기 시작했고 엄마도 화가 날 대로 났는지 결국 큰 소리를 낼 수밖에 없었죠. 남편에게 그딴 말을 하더라도 때와 장소를 가려야 하지 않겠냐면서 어디서 어떻게 배워먹은 거냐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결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부터 식구들에 대한 막말을 내뱉는 거냐며 실망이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러나 술에 취한 남편은 앞뒤 안 가리고 덤비기 시작했어요. 결국 제가 나설 수밖에 없었죠. 당신 정말 제정신이야? 여기서 할 말이 있고 못할 말이 있지. 그리고 오늘이 어떤 날인 줄 몰라? 내 동생 결혼한 기쁜 날에 술 처먹고 친척들 앞에서 우리 식구들 흉보는 게 말이 되냐고. 저는 앞뒤 분간 못하고 무례를 저지르는 남편에게 큰 소리를 쳤습니다. 그러나 제 말을 듣는 둥 마는 둥 하는 거예요. 오히려 그 모습에 더 큰 실망을 하게 되었죠. 제 동생도 좋은 날에 이런 상황이 만들어진 게 짜증이 났던 것인지 펄쩍 뛰는 겁니다. 그럴 거면 집에 가라면서 왜 남의 결혼식 뒤풀이에 와서 이딴 짓을 하냐고 소리를 고래고래 질렀어요. 게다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친척들도 나서기 시작했죠. 이래서 집안에 사람이 잘 들어와야 하는 거야. 너 남편 참 잘 골랐다. 어디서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게 어른들 흉을 대놓고 봐. 게다가 좋은 날 이 난리 부르스는 뭔지. 큰이모를 시작으로 주변에 계시던 친척분들은 한마디씩 하셨습니다. 그러나 남편은 못 들은 척 하더니 그대로 그 자리에 대자로 드러누워 자는 거예요. 결국 집안 분위기는 싹 가라앉았고 친척들은 이게 대체 무슨 꼴이냐면서 집으로 돌아가셨어요. 엄마도 연신 한숨을 쉬더니 사위 잘못 들인 것 같다고 이혼 소리까지 하시고는 방에 들어가셨죠. 저도 남편에게 실망감이 이만저만 아니었기에 한참을 노려보다가 들어가서 잤습니다. 그렇게 다음날 아침이 밝았고 가족들은 모두 모여 아침 식사를 하게 되었죠. 당연히 집안 분위기는 전날 일로 우중충했어요. 그런데 정말 기가 막혔던 것은 남편 혼자 아주 기분이 좋았다는 거예요. 전날에 술 한잔하고 주정을 잔뜩 부리더니 신나게 콧노래까지 부르면서 식사를 하는 겁니다. 제가 옆에서 주의를 줬는데도 아랑곳하지 않았어요. 그리고는 눈치도 없이 밥이 꿀맛이라며 한 그릇 뚝딱 했죠. 그런데 그것도 모자라 저에게 밥그릇을 내밀면서 밥이랑 물 좀 더 가져다 달라고 시켰습니다. 당연히 저는 화가 나서 내가 네 시중 드는 사람이냐고 직접 가져다 먹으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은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오히려 화를 내는 겁니다. 본인이 가져다 먹기 민망하니까 시켰는데 좀 가져다 주면 어떻냐고 그러냐고 하는 거예요. 그러자 제 동생은 기가 막힌 듯 헛웃음을 짓더니 형부 진짜 눈치도 없고 생각도 없다면서 한마디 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남편은 지금 뭐라고 했냐면서 벌떡 일어섰어요.
그랬더니 남편은 제부에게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이제 엄마가 해준 집에서 살게 되었으니 앞으로 밥 한 그릇 더 먹는 것도 잔뜩 눈치를 보며 살아야 한다고요. 그러면서 본인은 결혼하고 난 후 처가에서 집 해준 것에 용돈도 제대로 못 드린다고 거지 취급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 말을 들은 저는 어이가 없어서 실성하듯 웃었죠. 그리고는 대체 누가 누구를 거지 취급했냐고 딸 부부 잘 살아보라며 돈 써서 집 좀 해준 게 그렇게 서운하고 열받을 일이냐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은 이 집안 식구들 못 쓰겠다고 열을 내는 겁니다. 이틀 연속으로 심각한 분위기에 제부는 어제 한 짓들 기억 안 나냐고 제발 그만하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죠. 그러나 남편은 상황 파악이 안 되는 듯 싶었습니다. 본인이 전날에 어떤 짓을 했는지도 기억을 못하는 듯 보였어요. 그 모습에 엄마도 화가 머리 끝까지 났던 것인지 남편 빈 밥그릇을 가지고 부엌으로 들어갔죠. 그리고는 밥을 가득 쌓은 고봉밥을 가지고 왔고 그걸 남편 입에 그대로 쑤셔 넣었죠. 당연히 남편은 이게 무슨 짓이냐고 펄쩍 뛰었습니다. 왜? 오늘 아침밥이 꿀맛이라면서 꿀 담긴 밥 많이 처먹고 그동안 쌓인 거 꾹 눌러내리라고 입에 넣어주기까지 했는데 이것도 불만이야? 설마 이것도 내가 거지 취급한다고 서운해하려나? 그러면서 엄마는 물도 떠먹여주길 바라냐며 한마디 더 얹었어요. 그러자 남편은 엄마의 말을 듣고 본인한테 대체 왜 그러냐고 잔뜩 짜증을 내는 겁니다. 저는 그런 남편에게 식구도 흉본 거 기억도 안 나냐고 너 때문에 친척들은 혀를 내두르면서 집을 나갔다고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은 오히려 발끈하며 본인이 무슨 그런 짓을 했냐고 그런 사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기가 막혀서 저는 전날에 찍어놓은 영상을 보여줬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은 이딴 걸 왜 찍었냐고 본인 망신 주려고 작정했냐는 말을 하는 겁니다. 저는 그런 남편에게 시어머니 앞에서 내 잘못이라고 입을 털어댈 것 같아서 미리 증거물로 찍어뒀다고 확실히 이야기를 했죠. 어제 보니까 입이 워낙 싸서 분명히 그럴 일이 생길 것 같다면서요. 저의 말을 들은 남편은 삐져가지고 한마디도 안 하더니 인사 한마디 없이 집으로 먼저 가버렸습니다. 물론 누구든 나와서 잡아주겠지 생각한 것 같았어요. 집을 나가면서도 한번 가족들에게 눈치를 줬었거든요. 그러나 한 명이라도 일어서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솔직히 저는 자업자득이라고 생각했어요. 전날 일이 기억나지 않는 상황이라고 했어도 집안 분위기가 싸늘하면 무슨 일이 있구나 하면서 눈치라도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가만히 있어도 막말을 먹을 지경인데 오히려 더 쏟아부었으니 챙기는 사람이 없는 건 당연한 일이었죠. 그렇게 남편이 가고 난 후에 한참을 집에 있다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집에 돌아가 보니 남편은 잔뜩 씩씩거리고 있는 거예요.
화낼 사람이 누구인데 본인이 그러고 있는 것인지 어이가 없었습니다. 지금 잘못한 사람이 누구인데 혼자 씩씩거리고 있는 거야. 지금 당신은 친정 식구들이랑 친척들한테 전화해서 죄송하다고 싹싹 빌어야 해. 저는 남편에게 빨리 전화라도 해서 사과를 하라고 재촉을 했죠. 그러나 남편은 들은 척도 하지 않는 겁니다. 오히려 본인이 억울한 상황이라고 기분 좋은 아침을 다 망쳤다며 한마디 했죠. 그러나 저는 엄마가 말씀하신 대로 이혼하겠다는 최후 통첩을 날렸어요. 그러자 남편은 저의 말에 움찔하더니 꼭 그렇게까지 나와야겠냐는 말을 하는 겁니다. 저는 그런 남편에게 진심이라고 만약 식구들과 친척들에게 용서받지 못한다면 곧장 이혼 서류 가지고 오겠다는 말을 했죠. 그랬더니 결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이혼 소리가 나오냐면서 그냥 얼렁뚱땅 넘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나오겠다 이거지. 아직 가정법원 문 닫을 시간 아니니까 내가 가서 이혼 서류 가지고 올게. 어차피 전날 일로 식구들이며 친척들이 이혼하라고 하는 마당에 미룰 것도 없지. 저는 남편 앞에서 단호하게 이혼하겠다는 마음을 보여줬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은 당황했는지 꼬랑지 내리고 식구들과 친척들에게 술에 취해서 제정신이 아니었던 것 같다며 사과를 했죠. 그리고 남편은 그날 세게 당한 이후 정신을 차렸던 것인지 술 먹을 때마다 조심스러워 보였어요. 술주정을 부려 크게 실수를 하는 것보다 차라리 그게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그날 한바탕 하고 났더니 남편이 많이 온순해졌죠. 혹시라도 또 이혼 이야기가 나올까봐 무서웠나 봅니다. 한동안 꽤 조용히 지내고 제 눈치를 살피는 거예요. 덕분에 저는 약 2달이라는 시간 동안 꽤 편하게 지낼 수 있었죠. 하지만 전 이미 이때 이혼을 준비하고 있었나 봅니다. 그 시기쯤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연락도 없이 집에 찾아오셨던 적이 있습니다. 솔직히 아들 집이라고 해도 무작정 찾아왔다는 게 기분이 좋진 않았어요. 하지만 일이 있어 올라오셨다고 하니까 그러려니 하면서 들어오시라고 했던 겁니다. 그렇게 저는 준비도 없이 저녁 준비를 해야 했고 함께 모여 저녁 식사까지 하게 되었죠. 그런데 그때 엄마에게서 전화가 왔고 저는 식사하시는데 방해가 될까봐 부엌에 들어가 통화를 했어요. 딸, 엄마 내일 서울에서 큰이모랑 약속이 있는데 네 집에서 하루 자고 가도 되지? 집에 반찬 채워주려고 이것저것 만들어 놓아서 가져다 줄 겸 하루 자고 올까 하는데 이모는 내일 저녁만 드시고 갈 거야. 엄마의 말씀에 저는 하루 정도 있다 가는 게 무슨 문제가 있겠냐고 자고 가시라고 한 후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식사를 하고 있던 남편에게 엄마가 이모랑 우리 집에서 저녁 먹고 하루 자고 가시겠다고 한다며 이야기를 했죠. 그랬더니 남편은 순식간에 표정이 굳어지며 소리를 버럭 지르는 겁니다. 대체 왜 그러는 건가 했더니 본인과 상의 없이 결정을 했다는 게 이유였어요.
그러면서 남편은 절대 안 된다고 식구들이 와서 자는 건 불편해서라도 안 된다며 집이 울릴 정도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집에 못 올 사람 데리고 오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까지 화를 내니까 황당했죠. 처음에는 이모까지 온다니까 불편해서 그러는 건가 싶어서 이모는 저녁만 먹고 가실 거라고 걱정 안 해도 된다며 이야기했어요. 그랬는데도 남편은 싫다면서 절대 오지 말라고 말씀드리라는 겁니다. 그러나 저는 이미 오시라고 했고 절대 포기 못한다면서 밀어붙였습니다. 사실 엄마가 집에 못 올 이유는 없었거든요. 신혼집은 저를 위해서 엄마 돈 들여 장만해 주신 것이고 따지고 보면 본인 집에 오시는 거나 매한가지 아니겠어요? 막무가내로 못 오게 만들라고 하는 남편을 보며 저는 끝까지 설득했는데 두 사람은 이 일에 끼어들어서 남편 편을 드는 거예요. 이번 일은 엄마가 잘못한 일이라면서요. 저는 도저히 이해가 되질 않았죠. 엄마가 딸 집에 오는 건데 그게 그렇게 잘못된 일인 건가요? 안 그래도 속에서는 열불이 나는데 남편은 두 사람이 편을 들어주니까 신이 나서 하나씩 따지고 드는 겁니다.
아무리 그래도 여긴 같이 사는 곳인데 막무가내로 우기면 안 되지. 나는 장모님이 오시는 것도 싫은데 이모님까지 오신다고? 나는 그거 인정 못하니까 굳이 서울에 오셔야겠으면 그냥 모텔 같은 곳이나 얻어 주무시라고 그래.
서울에 있는 딸 집을 놔두고 모텔에 들어가서 자라뇨. 어느 사위가 장모한테 호텔도 아니고 모텔에 가서 자라는 말을 할 수 있나요? 예의라고는 하나도 찾아볼 수 없는 그 사람의 말을 듣고 화가 머리끝까지 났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제 표정이 보이지 않는지 두 사람에게 지난번 일까지 들춰내며 그런 일을 당했다고 억울하다 털어놓는 거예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내 아들을 그딴 식으로 대했다며 큰 소리를 쳤고 시누이는 밥상을 엎는 겁니다. 그러나 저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그때 찍어놓은 영상을 켜서 보여줬어요. 그리고는 잘못은 남편이라고 확실하게 이야기를 했죠. 눈이 있으면 보세요. 어느 사위가 처가에 가서 이딴 짓을 할 수 있나요? 게다가 이 자리에는 친척들까지 있었다고요. 그들은 영상을 보더니 할 말이 없었나 봅니다. 원래 성격 같으면 삿대질까지 하면서 펄쩍 뛰었을 텐데 남편의 기가 막힌 술주정에 말이 쏙 들어간 듯한 모습이었어요. 저는 더 이상 그들이 저에게 뭐라고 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죠. 그래서 이때다 싶어 분명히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이 집은 엄마 돈 들여 장만했고 내 이름으로 되어 있는 집이니 충분히 하루 자고 갈 자격이 있다면서요. 그러나 시누이는 양심도 없이 남편이 처가에서 그딴 짓을 한 것은 이미 지나간 일이니 엄마 일이랑 연결짓지 말라는 겁니다. 이건 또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인가 생각했죠. 그래서 저는 대놓고 그게 무슨 말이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엄마가 자고 가는 건 그날 일과는 다른 문제이고 전날에 전화를 해서 통보를 하는 건 예의가 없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데 너무 어이가 없어서 순간 내가 뭘 잘못 들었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나 시어머니도 같이 나서서 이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이모까지 끌고 오는 예의 없는 사람은 몇 년 만에 처음 본다면서 어떻게 하루 전에 통보를 할 수 있냐고 큰 소리를 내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지 말라고 다시 전화를 드리라고 했죠. 그 말에 저는 확실한 내로남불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들이 때로 덤벼드는 모습을 보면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하나하나 따지고 들었죠. 본인들은 당일에 연락도 없이 무작정 쳐들어왔으면서 엄마는 하루 전에 연락을 줬는데 왜 이딴 소리나 듣고 있어야 하냐고 했습니다. 니들 시댁이 하면 사랑이고 우리 가면 몹쓸 짓이냐고요. 그리고 자꾸 예의 없다고 하는데 사위가 장모한테 모텔에 가서 자라고 하는 건 과연 잘 배운 행동이냐고 한방 먹였죠. 그리고는 밖에 나가서 사람들한테 누가 예의가 없는 행동을 한 것인지 물어보자고 했어요. 그랬더니 그들은 할 말이 없었는지 꿀먹은 벙어리가 된 겁니다. 그들의 행동을 보면서 저는 더 이상 이 이야기로 말씨름할 일은 없겠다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불굴의 의지를 가진 한국인이 한 명 더 있었죠. 그 사람은 바로 시누이였습니다. 오뚜기도 아니고 어떻게 해서든 본인이 이기고 싶었는지 저에게 삿대질을 하며 2차 싸움을 걸어왔어요. 누가 남매 아니랄까봐 하는 짓이 어찌나 똑같은지 저는 여기서 유전자의 힘을 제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언니, 그래도 이건 아니죠. 며느리랑 사위랑 같아요? 사위 입장에서 장모가 오시면 얼마나 부담스럽냐고요. 이모님까지 오신다는데 모시러 나가야지. 하루 종일 집에서 긴장하고 있어야지. 입장 바꿔서 생각해봐요. 저는 시누이 말을 듣고 황당해서 헛웃음이 나왔어요. 누가 보면 엄마가 남편을 잡아먹기라도 하는 줄 알겠더라니까요. 저는 시누이의 말에 며느리랑 사위랑 다를 게 뭐냐고 입장 바꿔서 생각하면 나는 두 사람이 안 부담스럽겠냐고 했어요. 그러면서 사위는 백년 손님이라는데 설마 엄마가 괴롭히기라도 하겠냐고 뭐가 걱정되어서 큰 소리를 내냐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은 이유 없이 무조건 엄마를 집에 들이지 말라는 입장이었어요.
우리 아들이 불편하다고 하니까 네 엄마 이 집에 절대 들이지 마라. 그리고 이모님은 누가 반긴다고 네 집까지 같이 오신다니. 눈치도 없다. 만약 내일 네 엄마랑 이모님이 집에 발들이면 너는 집에서 쫓겨날 줄 알아.
시어머니의 말을 듣는데 저는 어이가 없어서 웃음밖에 안 나왔죠. 저는 제 이름으로 된 집인데 누가 누굴 내쫓겠냐고 하는 거냐며 오히려 이 집에서 나가라고 하면서 그들을 내쫓아 버렸어요.
남편은 쫓겨나기는 싫었던 것인지 슬쩍 빠지려고 했으나 저는 같이 따라 나가라고 하면서 현관문에서 등을 밀어버렸죠. 그랬더니 남편은 어쩔 수 없이 두 사람이랑 함께 나가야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대충 집안을 치워놓은 후 그냥 들어가 잤어요. 그렇게 다음날 아침이 되었는데 남편은 제가 자고 있는 사이에 슬그머니 들어왔나 봅니다. 소파에서 쭈그려 자고 있다가 제가 다가가니까 벌떡 일어났죠. 저는 그런 남편에게 오늘 예정대로 두 분은 집에 올 거고 헛소리라도 했다가는 바로 다시 쫓겨날 줄 알라며 못을 박았어요. 그날 남편은 저에게 알았다고 대답하곤 출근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후가 되자 엄마는 예정대로 신혼집에 찾아오셨죠. 평소처럼 좋아하는 반찬들을 한가득 만들어 오셔서 냉장고를 채워주셨습니다. 그리고는 이모까지 왔으니 오랜만에 집밥 좀 해주겠다고 하시면서 찜닭에 전까지 음식을 다양하게 만들어주셨어요. 덕분에 큰 이모와 저는 오늘 포식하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기분 좋게 저녁상을 차리고 있었죠. 그리고는 남편이 집에 들어올 때까지 이런저런 수다나 떨고 있었어요. 그렇게 시간은 흘러 남편이 퇴근 후 집에 들어왔고 모두가 함께 모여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아침에 저와 한 약속은 잊었는지 엄마에게 대놓고 따지기 시작했죠. 일주일 전도 아니고 하루 전에 연락해서 오겠다고 통보하는 게 말이 되냐고 모텔 가시라고 얘기하려다가 참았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말을 듣고 집에 있던 모두가 남편을 황당하다는 듯 쳐다봤습니다. 엄마는 그 말을 듣고 그렇게 생각한 게 자랑이냐며 내 딸 집에 오는데 손님처럼 몇 달 전부터 예약이라도 잡아놓아야 하는 거냐고 화를 내셨어요. 큰이모도 어이가 없었는지 지금 이게 무슨 예의 없는 짓이냐고 장모에게 모텔에 가서 자라니 그게 말이냐고 하셨죠. 사실 지난번 일로 남편이 엄마를 무서워하고 피했었기에 그날도 식사를 하면서 말 한마디 안 하고 있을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약속을 한 후에도 크게 걱정을 하지 않았고요. 그런데 아무래도 제가 남편을 단단히 잘못 판단했나 봅니다. 아주 도끼를 품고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또 시작이구나 싶었죠. 그래서 남편 쪽을 노려보면서 한 번 더 주의를 줬어요. 당신 나랑 아침에 한 약속 잊었어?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조용히 밥이나 먹어. 한 번만 더 이상한 소리 하면 정말 쫓아낼 줄 알아? 사실 제가 이렇게 주의를 주면 조용해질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남편은 굴하지 않고 본인이 하고 싶은 말을 다 내뱉었어요. 전날에 시어머니가 집에 왔는데 제가 예의도 없이 눈을 부릅뜨고 따지고 들었다면서 집안 교육을 잘못 받은 것 같다는 얘기까지 하는 겁니다. 엄마는 그 말을 듣고 난 후 그걸 지금 나더러 들으라고 하는 얘기냐고 되물으셨죠. 그랬더니 남편은 오히려 본인이 틀린 얘기한 게 하나도 없다고 당당하게 나왔어요.
그러자 엄마는 남편 앞에 놓인 밥그릇을 빼앗았습니다. 그리고 곧장 음식물 쓰레기통으로 가더니 너는 내 밥 먹을 자격이 없다며 부어버렸죠. 그걸 보는 남편은 짜증이 가득한 표정을 하고 있었어요. 저도 남편의 태도를 보면서 소름이 끼치도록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른 앞에서 태도가 왜 이딴 식이냐고 당장 사과 안 드리냐며 크게 소리를 쳤죠. 그러나 남편은 오히려 본인은 잘못한 것 없다며 당당하게 나오는 겁니다.
저는 이 집에 식구들이 오는 거 싫습니다. 막말로 만날 때마다 좋은 소리가 오고 가지 못하는데 제가 어떻게 기분 좋게 맞이하겠습니까? 오늘은 싸울 기분 아니니까 식사하던 거 드시고 호텔이든 모텔이든 가시는 게 좋겠네요.
결론적으로 남편은 엄마를 쫓아내기 위해서 그 이야기를 꺼낸 것이었어요. 어떻게 해서든 엄마를 모텔로 쫓아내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뒷주머니에 있던 지갑을 꺼내더니 10만 원을 엄마에게 건네며 이 정도면 택시 타고 집을 가던 모텔을 가던 해결이 될 거라고 하는 겁니다. 남편이 그 돈을 내미는 것도 기가 막혀 죽겠는데 더 짜증이 났던 것은 예의 없이 그 돈을 식탁에 툭 하고 던졌다는 거예요. 결국 저는 그 모습을 보고 남편의 머리채를 잡은 채 흔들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는 남편에게 안 되겠다고 너랑은 못 살겠다며 이혼 통보를 했죠. 그러나 남편은 본인은 잘못한 게 없다면서 이혼을 하고 싶다면 살고 있는 집을 내놓으라는 겁니다. 본인도 저를 만나서 고생이란 고생은 다 했다면서요. 그 말을 듣고 있던 큰이모는 황당했던 것인지 지난번 일이 술주정 때문에 일어난 것만은 아닌 것 같다고 하면서 크게 화를 내셨습니다.
너는 술이 문제가 아니라 인간성이 글러먹었네. 이런 상황에 죄송하다 엎드려 빌어도 모자란데 모텔비로 10만 원 줄 테니까 가라고? 너 대체 어디서 배워먹은 버릇이야? 네 부모가 그렇게 가르쳤어?
큰이모는 저에게 일찌감치 이혼을 선택하고 새 출발하라고 하셨어요. 질질 끌어봤자 저거 사람 되기 글렀고 제 인생만 피곤해진다면서요. 그러자 남편은 눈에 뵈는 게 없었는지 그쪽이 뭘 한다고 그딴 말을 하는 거냐며 손가락질을 하면서 나오는 겁니다. 예의 없는 행동이 계속해서 이어지자 엄마는 끝내 남편의 멱살을 쥐어잡았어요. 그리고 내 딸 인생 망치지 말고 곱게 헤어지라면서 불꽃 사다구를 날렸죠. 저 또한 남편이 하는 짓거리를 보면서 오만 가지 정이 다 떨어졌습니다. 이런 남자랑은 1분 1초도 같이 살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남편에게 조만간 이혼 소장 보낼 거니까 그렇게 알고 있으라면서 엄마가 사준 이 집에서 당장 나가달라고 했죠. 그러나 남편은 제 말에 어이없어 하더니 본인 집인데 왜 나가야 하냐면서 나갈 사람은 저 두 사람이라며 들어 누워버렸습니다. 그러나 부엌에서 물 한 컵 가지고 나와 얼굴에 쏟아부었더니 뭐하는 짓이냐고 소리를 지르면서 벌떡 일어났죠.
저는 그때를 놓치지 않고 남편을 억지로 끌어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한참 동안 문을 두드리더니 30분이 지나서야 조용해졌죠. 아무래도 남편은 시댁에 찾아간 듯 싶었어요. 이런 상황에서 남편이 발 비빌 곳은 시댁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제 예상은 확실하게 맞아떨어졌죠. 남편이 간 지 약 2시간이 지났을 때쯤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한 통 걸려왔습니다. 처음에는 어차피 이혼할 건데 그냥 무시해버릴까 생각했지만 그래도 한 통 정도는 받는 게 예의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전화를 받았더니 시어머니는 다짜고짜 남편을 왜 쫓아냈냐며 막말과 저주를 퍼붓는 겁니다. 천하에 몹쓸 것이라고 하면서 본인이 어떻게 해서든지 복수를 하겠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나 저도 시어머니에게 호락호락할 성격은 아니었죠. 남편이 잘못해서 벌어진 일이고 이미 이혼을 마음 먹었으니 조만간 집에 있는 짐들을 이혼소장과 함께 보내겠다고 통보를 했거든요. 그러자 지금 끝까지 해보자는 거냐고 당장 집으로 찾아오겠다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옆에서 흘러나오는 소리를 듣고 있던 엄마는 저에게서 휴대폰을 빼앗아 갖고 그들에게 제대로 한마디 날려주었습니다. 사돈, 우리는 더러운 쓰레기 쓰레기통에 던져버린 것밖에 없네요. 웬만하면 그쪽 아들 세상에 방출하지 마세요. 괜히 다른 여자 만나겠다가 골치 아파지는 것은 그쪽일 테니까. 여기까지 오실 건 없고 그냥 얌전히 소장이나 기다리시죠. 엄마는 이 말을 끝으로 그냥 휴대폰을 꺼버렸어요. 결국 그날 일로 저는 1년 만에 전 남편과 이혼을 하게 되었으며 당연히 엄마가 사준 집도 빼앗기지 않고 그대로 되찾아올 수 있었죠. 사실 전 남편과 그렇게 되고 다시 새 출발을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 새 출발은 남자가 아닌 여자로서 당당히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기우였어요. 공방 제품도 온라인 판매가 자리를 잡아 주문도 어느 정도 들어오고 제 개인적인 생활도 여유가 생기기 시작했으니까요. 평생 짐덩어리를 갖고 사느니 차라리 이렇게 빠른 결정을 내리는 게 저로서도 제 가족을 위해서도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자신도 있고요. 저처럼 유사한 고민을 갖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과감한 결단으로 장밋빛 미래를 설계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을 줍니다.